고객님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찐차 아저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국민적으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었던 국민 패밀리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기아 더뉴카니발 9인승입니다. 디젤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이 당시에 나왔었던 카니발 중에서는 거의 뭐 그냥 최고 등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다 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뭐 사고 없는 것은 물론이고요, 용도 이력, 영업 이력 뭐 이런 것들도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이력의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새로운 카니발이 나오기는 했지만 이 당시에 거의 4천만 원에 육박하는 금액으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지금 금액이 대략적으로 2,500만 원입니다. 이런 패밀리카의 상징이라는 이 카니발을 반가격, 그건 조금은 오버고요. 조금은 넘습니다. 반가격보다는 조금은 넘지만 아무튼 2천만 원대에서 패밀리카의 상징 카니발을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는 좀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와 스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판매 가격이 2,500만 원이고요. 2019년형입니다. 그리고 2018년 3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10만 킬로가 조금 넘었습니다. 10만 6천 킬로, 검정색이고요. 2200cc 차량입니다. 자, 지금 같이 성능 점검 기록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튜닝 이력이라든지 용도 이력이라든지 영업 이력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고 역시나 완전히 무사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누유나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없어야겠죠. 아무래도 이전 세대 차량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신차급 차량인 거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누유나 이런 것들은 전혀 있어서는 안 되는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같이 한번 차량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을 먼저 일단은 살펴볼 건데요. 네, 굉장히 깨끗한 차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휠이랑 타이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휠 타이어가 꽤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뭐 라이트 상태도 굉장히 그 차량 컨디션에 많이 그 영향을 주거든요. 이게 라이트가 깨끗해 보여야지 차는 굉장히 깨끗해 보이는 좀 그런 게 있습니다. 라지에이터 그릴도 아주 깨끗하게 지금 유지가 되어 있고요. 양쪽 다 라이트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싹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도장 상태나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깨끗한 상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도장 상태가 이런 신차급 같은 경우에는 안 좋아지는 경우가 본네트에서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거 먼저 봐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지금 확인이 되지 않고 있고요. 네, 옆쪽으로 이렇게 봐도 도장 상태 아주 괜찮은 차량이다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으로 보셔도 굉장히 깔끔한 차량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깨끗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휠이랑 타이어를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전반적으로 휠 타이어 대략적으로 한 90%가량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10만 킬로 정도를 운행을 했는데 뭐 한 8만 정도에서 교환을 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크롬이거든요. 네, 휠이 크롬이라서 사실 요거 기스가 나면은 조금 곤란한 차량이거든요. 아주 깨끗한 상태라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바퀴 모두에서 휠 기스나 이런 부분들 없었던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auto sliding door 문제 있으면 안 됩니다. auto sliding door 잘 열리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반대쪽입니다. 반대쪽 auto sliding door, 네, 확인이 가능하죠. 이렇게 깔끔하게 열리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열어볼게요. 네, 트렁크도 역시 깔끔하게 이렇게 열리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뒤에 이렇게 약간 이제 깔아 놓으신 게 있는데 보니까 이거 관리를 얼마나 잘 하셨는지 두 겹으로 깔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타기에도 조금 괜찮아 보이는, 예, 그런 지금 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코일 매트가 아니라 약간은 그 뭐랄까 좀 장판 같은 그런 재질이네요. 이 차량은 풀옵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센스는 물론이고요, 어라운드뷰, 그리고 auto sliding door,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옵션은 그냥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카니발의 거의 끝판왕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은 굉장히 밝은색 시트를 하고 있죠. 그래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 시트보다는 뭐 카니발 뿐만이 아니라 요즘 차량들이 밝은색 시트를 손님들께서 굉장히 좀 선호하시는 편이거든요. <clears throat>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독립 시트로 6인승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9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이 뒷자리에도 세 자리가 숨어 있거든요. 독립식으로 완전 편안하게 6명이 탑승이 가능하다라는 걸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에 메모리얼 시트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옵션 부분입니다. 완전 꽉 들어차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측면 차량 오는 것도 확인이 되고 스마트 센스도 있고요. 당연히 앞차가 조금 멈춰서면 같이 멈춰서는 그런 기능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 일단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네, UVO가 있다라는 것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패밀리카로 운영을 할 차량이고, 뭐 이전에도 패밀리카로 운영을 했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애들도 타야 되고 이러니까 이 실내 향기, 오, 너무 좋습니다. 이거 담배 흡연은 하지 않으셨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차량이고요. 썬루프가 눈에 보이네요. 네, 이쪽에 walk-in 시트, walk-in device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요즘 나오는 차량들에 비하면은 내비게이션이 조금은 서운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기능적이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뭐 뒤처질 것 없는 차량이니까 어차피 엔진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뭐 열선 당연히 있고요. 핸들 열선도 당연히 있고요. 통풍 시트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카메라 이렇게 눌러보면 후진을 한번 눌러보면요. 네, 이렇게 어라운드 view까지도 확인을, ACC 220V가 있잖아요. 요거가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차로 캠핑 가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꼭 필요한 게 뭐냐? 220V죠. 뭐 킥보드나 이런 거 전압 많이 쓰는 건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될지 안 될지 뭐 그거는 저도 안 해봐갖고 잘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220V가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유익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자리 확인해 볼게요. 뒷자리에서 이렇게 독립적으로 에어컨을 컨트롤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천장에서 에어컨이 나오는 것만큼 시원한 차가 없어요. 그래서 이 큰 차들 같은 경우에 천장에 이렇게 에어컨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많이 타면은 이 차량도 굉장히 덥거든요. 막 여름에 가족들이나 친구들끼리 여행 갈 때 정말 좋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220V 있죠? 네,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꽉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뭐 다 일일이 말씀은 못 드렸지만 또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이 차량의 그런 안전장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네트 한번 열어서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본네트를 열어봤고요. 뭐 엔진 이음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뭐 찾을 수 없다. 엔진 이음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느낄 수 없다. 저는 지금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고르고 좋아요. 네, 오일 양도 지금 적절한 수치에 딱 올라와 있고요. 누유나 이런 부분들은 아예 설명을 드리지 않을게요. 일단은 뭐 성능 점검지에 나와 있기 때문에 누유가 없다라고 찍어 놓으면은 그거는 수리를 해드려야 돼요. 네, 그래서 누유나 이런 부분들은 따로 설명을 하지는 않고요. 차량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것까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형식의 더뉴 카니발을 같이 확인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9인승이고요. 디젤 차량입니다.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고, 보니까 추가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이 한 400만원 정도의 옵션이 추가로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꽉꽉 들어차 있는 카니발 차량 이렇게 같이 확인을 해보셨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은요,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뭐 댓글들이 여러 가지 댓글들이 달려요. 자, 저는 시세대로 차량을 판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시세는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너무 싸고 뭐 너무 비싸고 이런 차들은 사실상 찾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런 신차급 차량들은 보통 형성되어 있는 금액대가 딱 뻔히 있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가 이렇게 나가고 있죠. 이 차 외에도 구하시는 차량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이전에는 경험해 보시지 못한 편안함으로 여러분들의 차량 구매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고요. 저는 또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